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나오는 것이 이겁니다. 자, 석전동이에요. 이게 이제 6분의 1 지분을 낙찰받았는데, 우리 수강생이, 수료생이 받았는데, 자, 다시요. 6분의 1 지분을 낙찰받는다. 18에 112 봅니다. 건물이 큰 게 있어요. 저 석전동에 이 건물이 잘생겼어요. 자, 다시 이겁니다. 요 건물이 있는데 이 땅이 6, 6분의 1가 있습니다. 내가 A, B, C, D, E가 다 전부 다 6분의 1가 있어요. 그 중에 내 한 사람입니다. 요거는 이제 예로 갑이 가 있고, 철거하라. 답은 판사님이 니 철거하라. 이렇게 됩니다. 6분의 1 가지고도 효력이 크다고 합니다. 알겠어요? 자, 그 판례입니다. 그 판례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주문 있죠? 너가 건물주 그 몇 명이 있는데 너가 그거는 6분의 1 돼서 건물을 철거하라. <laughs> 그죠? 6분의 1 가지고 끝발이 크죠? 큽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53번에 보면요, 공유 지분 낙찰 받을 때 법지권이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이건데, 여기 파란 거는 철거입니다. 철거. 철거가 9개, 존치가 9개 있어요. 그러면 뭐요? 분홍색은 다 존치입니다. 그래서 유형을, 자, 이게, 판례가 수십 개 판례가 있는데, 판례를 가지고 공부하려고 하면 머리 아파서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고생고생해서 요 표를 만들었어요. 이 도표를 만들었는데, 요거는 대한민국에 제밖에 없습니다. 이 표가. 이리 표를 만드는 거 없어요. 전부 다 복잡하게 막 <laughs> 설명해가지고 머리 막 여러분 보면은 1년 공부해도 아마 보기 힘들 겁니다. 근데 표를 좀 요약해서 만들었으니까 잘 보시도록. 자, 1유형 봅니다. 1유형의 1분만 보면 돼요. 다른 거 볼 거 없고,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유형에서는 유형별로 또 사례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1유형의 1번. 자, 요거만 봅니다. 보는데, 자, 토지는 갑을인데, 건물은 갑이더라. 그런데 내가 갑의 땅을 낙찰을 2분의 1을 받았다. 그러면은 건물은 철거다. 이런 거.
요거를 대입을 시켜야 돼요. 이거를 판례를 해석하려고 하면 머리 띵해요. 복잡해가지고. 그래서 표를 만들었으니까 요 표를 보고 여기에 그러면 이제 2유형 봅니다. 2유형은 토지는 거꾸로 갑이고 건물은 갑을인데 무엇이 팔렸다 이 말이고, 3유형 봅니다. 3유형은 토지는 갑을이고 건물도 갑을이고 이럴 때 뭐가 하나 팔려버렸어요. 자, 4유형은 토지는 갑을인데 건물은 갑정이고 일꾼이 막 됐을 때 이렇게 막 복잡할 때 뭐가 팔렸다 이런 경우. 그래서 여기에 찾아보고 대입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하나 찾으면은 얘로 파란 이게 있으면은 아 철거구나, 빨간 게 분홍색 놓으면은 아니는 존치가 되는구나 이렇게. 자, 그러면 1유형의 1번 사례 한번 봅니다. 어떤 게냐 그러면 이런 거예요. 경주에 임야가 나왔는데 20에 3129 한번 보자. 20에 3129. 자, 이거 보면요. 임야가 지분이 나옵니다. 지분. 임야가 지분이고 건물은 빠졌어요. 건물은 빠졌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가 건물은 빠지고 땅만 2분의 1이 나오고 뭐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이 보면은 땅만 이게 이제 땅만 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 거의 367에 341 이런 거다요. 자, 이 나오고 건물은 지금 뭐 다른 사람이 가 있고요. 제외됐어요. 자, 요런 경우에 낙찰을 받으면은 건물의 위치는, 자, 한번 봅시다. 지금 낙찰 받는 건 뭡니까? 지금 뭐 받는다 이 사람? 땅만 받, 땅만. 그죠? 땅만 받. 땅 토지 등기부 봅시다. 토지 등기부를 보니까 일어났어요. 자, 영초 한시 지분이 은행에서 경매를 넣고 있습니다. 이 말이다. 그럼 낙찰 받죠? 그럼 그때는 어디 됩니까? 한시 지분을 받는데 소유자가 한시고 건물은 누굽니까? 건물은. 자, 다시. 새마을 금고에서 설정을 했는데 한영초하고 의논이 돼 가지고 설정을 했습니다. 이게 설정을 했고 경매를 딱 했습니다. 넣었는데 2019년 12월 20일에 한영초고 2019년 그때 건물주 누구죠? 이 당시에
예, 같은 사람이.
같은 사람이죠.
예.
그럼 나는 뭘 봤습니까 지금? 자, 땅 주인이 한영초하고 뭐 있겠죠, 다른 사람이.
자, 나는 요거를 낙찰받아요. 김씨가 있고, 이걸 낙찰받죠? 건물은 또 이제 K 다른 사람이죠. 그러면은 철거가 이거는 존치가 될까? 철거가 되겠죠? 사람이 다르니까. 그죠? 자, 다시 1유형 봅니다. 1유형. 1유형의 1사례 봅니다. 1유형의 1사례. 땅은 갑을인데 건물도 갑이다. 아까 그랬잖아요. 그러면 땅에 이 한영치는 그 양반 요거를 낙찰받아요. 그럴 때 건물을 지나고 철거. 맞습니까? 또 헷갈리나? 자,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요거를 낙찰받고 싶은데, 임야를 받고 싶은데, 그래서 건물은 빠지고, 요 보니까 아까 두 사람이죠, 땅은. 그죠? 한 사람 담보 잡았죠? 은행에서. 잡고 한 사람 거를 김에 넣어줍니다. 자, 이때 낙찰을 받으면은, 요때 한영초가 소유자인데, 2019년 12월 20일 날, 그죠? 그럼 2019년 12월 20일 날 보니까 요쯤 되네. 소유자 똑같죠, 지금? 같죠? 자, 땅은 아까 한영초하고 뭐 하나 더 있었죠? 갑을이 있는데 건물도 갑인데 나는 갑 땅을 낙찰받았다. 그러면 건물은 철거다 존치다? 철거다, 철거. 알겠어요? 그럼 그때 건물주한테 내용증 보낼 때, 아, 너는 우리 원장님 얘기하던데 니는 1유형에 1번에 들어가네. 갑을인데 니는 건물은 그때 같지만은 나 요걸 받았다. 이 내 거야 됐다. 그러면 철거다 이 말이죠. 그러면 철거 때 이제 해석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경주시 토지 지분에서 토지가 한영초 김봉윤이 공유고 지상 건물은 한영초 단독 소유인 경우에 내가 한영초 지분을 잡을 때 건물은 철거한다. 즉 공유 토지의 공유자 1인이 지상의 건물을 소유하면서 그의 토지 지분에 대해서 저당권을 설정한 후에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그 토지 공유 지분의 소유권이 환경지가 낙찰받았을 경우에 그 건물의 소유를 위한 법상권을 성립 인정이 되면은 이를 마치 토지의 공유자 1인을 하여금 다른 공유자의 1인에 대해서까지 법지권의 처분행위를 허용한 셈이 부당함으로 이러한 행위는 당해 토지에 대해서 건물을 소유한 성립받았다. 철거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판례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거를 딱 넣으면서 이제 당신은 철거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저쪽에서 아이고 들어봐 죽겠네. 그럼 땅 팔아라 내한테.
너 얼마 샀는데? 내가 뭐 1억인께네 예를 좀 작게 받으면 그렇겠죠. 하여튼 뭐 적당히 이제 서로 합의하면 됩니다. 근데 철거하는 거야, 철거. 나는 내 땅에 네 건물 못 쳐다보고 있겠다. 어? 너 철거해. 하늘 쳐다보면 더 좋아하면 철거한다. 자, 이때 팔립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법지권의 동영상이 이렇게 몇 개 있어요. 있으니까 집에 가서 공부를 더 하실 분은 요거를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좀 이해가 아리송하면은 요거를 보시면 돼요. 할 수 있겠죠?
네.
자, 뭐 됐고요. 1시간 넘었으니까 이제 마치기도 해야 돼요. 늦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유치권 하겠습니다. 유치권. 자, 유치권 이런 거예요. 10억짜리 옆에서 10억 샀대. 나는 경매에서 10억짜리인데 공사대금 6억이 있어요. 유치권 신고 들어왔어. 그래서 3억에 낙찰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점유가 안 돼가지고 6억이 배제가 돼버렸어요. 그럼 옆 사람은 중개업소 10억 샀는데 나는 3억 주고 10억짜리를 산 겁니다. 이제 그런 시간이 되겠어요. 원장님이 뻥을 너무 많이 쳤습니까? <laughs> 자, 그게 유치권입니다. 그런 시간이니까 기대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